아, 이거 맞다. 이거 타세요.
아, 진짜.
아까 탔으니까.
이런 거는 필요 없다!
타보세요. 아니,
이런 거는 우리 파티에 필요 없다!
엎드려!
아,
엎드려.
우리 파티
왜? 아니,
반목이다, 반목.
주먹이다.
떨궜어, 떨궜어.
다 같이 타고 다니면 좋은 거 아니야?
일종의 광대역 증폭 역할을 하고 있어요.
다 같이 못 타가지고 근데.
그 신호가 전 주파수에 걸쳐 송신을 차단하고 있고요.
한 명밖에 못타?
안 될 말이지. 도시에서 달아난 불쌍한
출처 찾는
나
영혼들과
중.
리볼버.
접촉하려면 대역을 비워둬야 한다고.
오케이.
예, 앞에 눈깔.
근처에 신호 안테나가 있어요.
쉴드네.
쟤 네임드야, 네임드.
그 핵을 사용해서 몰락자가 하고 있는 일의 근원을
죽이면 좋은 거죠?
진짜?
찾을 수 있을 거예요.
죽여! 가서 쳐 죽여!
네임드
죽여!
가서 쳐 죽여! 아! 방패!
응.
오케이.
뭐야, 둘 다 공주인데?
아, 죽여. 내가 다 그냥, 아!
죽여! 아!
아니, 닥퓨님.
아, 뭐야, 둘 다 죽었어?
닥퓨님은 들어오는 거 아니세요. 그 뒤에서 힐이나 좀 해주세요, 제발. 힐러면. 뭐, 힐러 주제 또 뭐.
아니, 힐을 벗어나는데 어떻게 힐을 해줘요?
근데 진짜 어려운데, 여기? 잠깐만. 심한데?
여기 저희가 올 때가 아니었네. 추천 전투력이 60이네.
아니, 선생님.
아, 뭐.
아, 그냥 좋다고 쟤네 잡으면 좋은 거 떨군다 이 말이었지.
선생님.
잡자고는 안 했잖아.
아!
근데 뭐, 깨면 되는 거 아니에요? 천천히?
근데 뭐, 리젠 되니까. 천천히 깨죠.
돌아가십시오. 뭐야.
아.
계속 죽긴 하는데.
둘 다.
뭐야, 사라졌어. 야, 근데 나 저거 죽이고 템도 못 먹은 것 같은데.
아, 끝났네. 난 먹었는데. <laughs>
잠깐만, 잠깐만.
아래 떨어져 있는 거 아니에요?
아, 죽어서 못 드신 것 같은데?
그래서 지금 가보고 있는데 횡한데? 잠깐.
<laughs>
먹었당.
아, 탄약, 씨발. 아니, 템!
아니야?
<laughs> 아니, 보스템! 잠깐만. 얻었나?
열망의 투구 있던데? 나는 얻어졌는데?
응, 나도 하나 줬는데?
응.
와, 근데 레벨 5네.
아니, 왜 난 안 줘? 내가 잡았는데?
예? 다 같이 잡았죠.
다 같이 잡았죠.
내가 궁 써서 내가 잡았는데 나 혼자.
뭔 소리예요. 같이
억울하네.
뭔 소리야, 이 양반.
궁 썼는데요? 같이 궁 썼는데 뭔 소리 하시는 거예요?
놈들이 왜 전파 방해를 하고 있는 걸까?
근데 출처를 어디서 찾아요?
우리 친구가 조각에 손을 대면서 놈들이 이 지역을 점령할 기회를 놓쳤으니.
왔으니까 한번 와 보세요.
이제 우리와 정면으로 싸우기엔 겁이 나는 거군.
아, 오케이.
여기 그리고 상자도 있으니까 드세요.
역시 몰락자다워.
저기도 상자 있는데.
그러게, 저기도 상자 있는데 저것도 먹고 오면 안 돼요?
뭐부터 먹으세요?
아, 그렇죠, 되고요.
대남아!
연결이 끊어졌어요. 몰락자가 방해 전파를 내보내고 있어요.
타이탄님! 마콜님. 아, 뭐야, 나 스나네?
상자 어딨냐?
어디로 가야 되지? 잠깐만.
상자.
아니, 워롱이 길치야.
진짜 워롱님은 정말 맵 보고 초록색 따라오세요 그냥.
완전히 헤어졌는데 지금? 네.
워롱님 문제 있어. 그렇게 하시는 거 아니에요 워롱님.
이건가?
토우! 뒤에 숨으라고!
여긴가 보네.
아, 이거 못 사요. 이렇게 하면은 우리도 못 사.
아 그러냐? <laughs> 개같은 개쓰레기네 그럼.
관통 안 돼. 그러니까 누구 구할 때만 쓰세요.
아
난 왜 이렇게 길을 못 찾겠지?
이거 탭 누르면 하얀색 뜬다니까요. 그냥 그거 보고 오면 돼.
먼저 가셔갖고 안 뜨더라고요.
아니, 그 하얀색은 퀘스트 위치예요.
아니에요, 떠요.
우리 위치가 아니라.
이거는 못 부시는 건가?
네, 못 부숴요.
막 맞는 표시 나는데?
아, 그래도 데미지가 떠야 돼요. 근데 3명이라 확실히 편하네, 엄청.
아니 할 게 별로 없어. 그냥 정신 차리면 죽어있어 애들.
초반키라 그런지.
아 새끼야.
뭐야, 뭐.
뭐야, 뭐야!
자여모.
뭐야, 뭐.
아이템 갖고 와야지.
오케이.
쉴드인데?
오케이.
저격이야 너?
헤드.
왜 이렇게 세?
네. 저격이에요?
아 저격이야?
지금 궁을 쓰신다고?
아니 이 타이밍에 궁을 쓰신다고?
이 타이밍에 궁 날렸잖아.
상관없어, 상관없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나도 좀 연발로 좀 싶다.
이 새끼 뭐야? 오케이
일원을 찾았어요. 지하에 있네요.
나 탄창,
오케이 파밍.
곳.
탄창, 탄창. 탄창, 탄창.
그렇겠지.
전방.
몰락자들은 어두운 곳을 좋아해.
저희가
붉은 군단이 데드존 전역을 뒤덮고 있으니 더 그럴 테고.
탄창 없어.
나 무기 얻었어.
한창이 없어요?
예, 탄창. 채웠다, 채웠어, 그래도.
아이씨 못 쓰네. 자, 피드백 출처 찾으러 가죠.
뭐야 여기 막.
오케이, 출처 찾으러 이번에도 여러분을 믿겠습니다, 전.
오, 오, 오.
뭐야 이거?
오, 스게.
깜짝이야.
스고이.
왜
스고이네.
이렇게 아래에 있냐? 저기는 뭐야 드나마 니 뒤에?
오, 뭐야. 여기 모르겠어요.
상자가 있는 것 같지도 않은데.
오, 제대로 오셨잖아 이번에.
아니, 저는 잘해요 게임.
아니, 뭐 그냥
길치지만
이 터널이 그럴듯해 보이네요.
센스 자체는 있기 때문에.
인정하겠습니다 이번.
부셔 씨.
이 근처에 상자 있다는데?
부셔!
또 차 끌고 왔어?
또.
아우 저 차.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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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몰락자의 깃발이에요. 분명 이쪽이 맞아요.
아,
아우 정말.
한번 봐드리겠습니다.
아유 정말.
아, 재밌자고 하면은.
야, 미운 나이 26.
아니, 길막 좀 하지 마세요 차로. 갈 거면 가든가.
못 올라가요.
올라가.
여기서 버려야 돼.
아, 내려 그냥. 장로 말고 내려.
여기서 버려야 돼 어차피. 못 올라가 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길막 오지게 파이크로.
<laughs>
아, 아니다. 아니다. 누가 봐도 호버보드라 올라갈 수 있을 것처럼 생겼던데 못 올라가네.
아, 뭘 누가 봐도 호버보드야. 누가 봐도 오토바이에요 그거 그냥.
오토바이야 오토바이.
아쉽네.
호버보드는 들은 거 많아가지고.
음,
방어막을 우회하라는데?
좋아, 좋아.
어떻게 하는 거지? 어디야? 아, 쟤군요.
뭐야.
어디로 왜 해?
뒤에. 아!
지금은 다 처치해야 돼요. 퀘스트 그거예요.
아, 그래? 잘한다 너.
아니 탭만 눌러보면 나오는 건데 왜 모르는 거야 다?
그러게. 우리,
아니, 그게 아니라 방어막 우회하라 그랬는데 처치하는지 어떻게 알아? 지금은 대장 처치.
그러네. 아는 거. 오케이. 오, 잘하는데요? 이제 좀?
조용히 하세요.
공리 파생자 됐나?
아! 아, 한 번에 뛰면 안 되나? 어차피 하늘 나는데. 깝깝하네, 좀.
<laughs> 그럼 바로 말렙 돼도 되죠. 어차피 말렙 될 건데.
놈들이 이곳을 엄청나게 강화했군요.
인정.
어디로 어딜.
도시를 탈환한 후에도 여길 기억해야겠어요.
뭐야? 아니, 또 누구야 이거?
놈들을 완전히 몰아내야 하니까요.
아, 누굽니까 이번에?
그런 으스스한 동굴은 그냥 몰락자들한테 줘버리고 사람들을 희생하지 않는
그 팀 킬 하지 마세요.
진짜 팀킬 시스템 있었으면 했을 것 같아.
방법도 있지.
누가?
아, 뭐 안 해요.
어? 이거 배그였으면 100% 우리 중에 한 명 죽었어. 팀킬로.
그런 거 안 합니다.
<clears throat> 대장 어딨냐?
아, 대장이로들.
아, 진짜 빡치게 하네 이 새끼들이. 얘네.
대장이다. 죽였다, 죽였다.
뭐야, 한 번에 죽이셨는데, 그냥?
방어막이 해제되었으니 이제 근원을 감지할 수 있어요.
궁입니다.
자, 앞으로 쭉 가시면 돼요. 앞으로 쭉쭉쭉쭉쭉쭉.
오. 아.
짜자, 어, 뭐야.
그가 희생해서 저희가 갈 수 있었던 겁니다.
아, 까비. 아,
아,
아, 지뢰구나.
맥콜 그만하세요. 눈치 깼어요.
<laughs>
아, 눈치 깠어요. 눈치 깠어요.
아니, 채팅은 보는데 이제 같이 하고 있다 보니까 질문 형식 아니면 받지
여기서부터 진짜.
여기군요. 적을 막아주세요.
않는 거예요.
제가 쉔크 헤비로 원격에서 신호를 종료시킬게요.
그러니까 같이 세 명 다 방송하고 있기 때문에. 네.
잠깐만, 언덕 위에 저거 보스. 쉴드.
어허.
저격으로 좀 찢어 놓으세요. 저 죽여, 갓나 새끼들.
조금만 더요.
깐나 사기다.
안나 새끼들.
어떻게 죽였어요?
네, 죽였어요?
당신이 그 대장을 처리하기 직전에 적의 방송 설비를 모두 태워버렸어요.
오.
헌터 너무 센데?
이제 방해 전파는 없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행성 전체에서
오.
뭐가?
사람들이 농장으로 모여들겠군.
아니, 제가 세다는 생각하지 말고 그 짝들이 약하다는 생각을 하세요.
마지막 중계기를 설치하고 나면 이 행성계의 다른 곳까지 신호를 보낼 수 있을 거야.
어?
어?
그 발언?
그러면 수호자들을 결집해서
어?
무거워.
붉은 군단에 역습을 가할 수 있겠죠.
너무한데?
좀 실망인데?
뭐가 그 발언이야?
양쪽 다 시간은 충분할 걸세.
어? 그냥 난
일단은 언제든 이쪽으로 돌아오라고.
팩트를 날렸을 뿐인데.
일단은 스킬 좀 볼게요.
저도요.
오케이.
오.
반짝반짝거리는 게 왜 안 보이지? 아, 여기다.
그래서 내가 닥퓨님한테 헌터 하라고 했는데 적천. 아, 그리고 이거 보급품 나왔으니까 꼭, 꼭 드세요.
어디 있는데요?
아, 네네.
아, 여기 있네.
무기 막 주네.
막 퍼주네, 그냥.
그러니까 무기 줘요 많이.
와, 산탄총. 그렇지, 이런 거.
뭐야, 이거. 뭐야. 노말이 더 좋아. 뭐야, 이거.
그런 것도 가끔 있어.
분해, 씨발.
오.
오케이. 전투력 47.
좋아요, 좋아.
<coughs> 전투력 47? 48.
어?
전투력 44.
아, 뭐야?
어? 워록이라 그래, 워록이라.
<clears throat> 아, 워록은 정말.
열받네.
자, 뭐
네, 빠른 여행 했는데 같이 가져요?
아니요?
아니에요? 아, 이거는 나 혼자인가?
어디 가라고요?
빠른 여행에서 탭 꾹 누르셔서 빠른 여행이라고 있거든요? 그걸로 와주세요.
그 어디로 가야 되는지
어디로?
하나밖에 없어, 빠른 여행이. 그 세모난 표시.
많은데.
세모난 표시.
세모난 표시?
트로스트랜드.
아, 트로스트랜드.
네, 이쪽이에요. 네, 하나밖에 없는데?
아, 어떤 표시가 빠른 여행인지 모르니까.
그래. 설명 똑바로 해야 될 거 아니야.
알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했네요.
네가 잘못한 거 맞아요, 이번엔.
여러분이. 네, 이번엔, 뭐야, 왔으면
클랜 받아달라고 하시는데 받아주실 수 있나요?
아니요.
<laughs> 클래너 받으려고 했던 거 아니었어요? 활동량 많으면 좋다고.
우리 클랜은 조금 고심고심해서 받아야 하기 때문에.
<clears throat> 아니, 일단 우리가 커야지 뭐 클랜을 받든가 하는데, 그냥 오면은 뭐 그냥 뭐 버스 태워주든지 그냥 자랑하든지 그거밖에 안 돼가지고, 우리 누구 드리면 안 돼요 지금.
그리고 우리도 아직 쪼렘인데 누굴 받아? 우리가 <laughs> 작은데 누굴 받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만약에 드려도 아는 사람이어야지.
아는 사람이에요.
아는 사람이에요?
아니, 알든 모르든 오면은 도움 안 돼. 어차피.
일단은 우리가 크고, 자, 일단은 메인캐 하나 받을게요.
의미 없어. 오케이.
오케이. 같이 받아요.
자, 보일 겁니다. 이제 시네마틱. 아, 이게 아니었나?
시네마틱이야?
시네마틱일걸요? 한
오케이.
아, 아니었던 것 같아.
챕터 갈 때마다 시네마틱이잖아요.
근데 뭔가 한 개, 세 명이서 해서 그런가 그냥 끝나.
없어.
나 뭐 한 거 같지도 않아.
이게 극초반이라 그런지 딱 없다.
아, 시네마틱 아니잖아!
네, 아니네요.
그러니까.
아, 나 어쩔 거야.
왜요? 설마 담배 꺼냈어?
불을 붙였다.
딱 보니까 담배 꺼낸 목소리 하는데?
아, 나 조졌네. 빨리 죽여.
막, 그냥 달리고 있어요?
아니요. 싸우고 있는데. 와, 뭐야. 아, 산탄이구나 이거. 간다. 아, 세네.
오케이. 가죠.
힐 좋고요.
이쪽, 이쪽.
오케이.
아, 누가 시네마틱이라 했어.
아, 누구야?
우리 대장님.
아, 나 진짜 이해가 안 가.
우리 대장님.
머장 누구야?
어이, 데브.
아,
난 아직도 광산 위에서 망가진 통신기와 씨름하고 있어.
머장 진짜 이상하네, 그건.
신호 증폭기는 어떻게 됐어?
호손?
드디어 자기가 늙었다는 걸 인정하는군.
호손 새끼 늙은 애 무시하는데?
폭행 혐의 받은 날 한 번 풀어줬다고 계속
이거는
그러니까, 노인 공격
생색을 냈었지.
노인 같은데?
없네.
이런 개빡치네?
장애 유속 어디 갔어?
그러니까 한국에서
저 잠시 뒤에서 구경만 할게요.
어디 계속해 보시지, 늙다리
아, 잠깐만. 담탕?
아예 아니에요.
아저씨.
저격하면서 움직임이 없다 이 말입니다.
머리 쏘면은 크리티컬 데미지가 있구나.
그럼요.
네네. 모든 약점 쏘시면은 지금은 애들이 다 머리가 약점인 것 같아요.
오케이. 근데 확실히 헌터가 개 빨라가지고 그냥 먼저 가서 죽여, 쪼렙 애들은. 노잼이야.
그러니까.
네, 기동력 좋아서 그래요.
다 죽이고 있어.
그냥 뭐 자괴감 들어. 할 거 없어.
할 게 없어, 할 게.
진짜로.
아, 난 경험자잖아, 경험자.
그냥 죽이러 가자 하고 있으면 헌터가 먼저 가서 죽었어.
저 엘리베이터를 타면 광산
진짜.
아니, 뭐 경험자니까.
꼭대기로 갈 수 있어요.
그 뭔가 그 자괴감과 그 쓸쓸함 알아? 헌터는? 알아 니가?
아니요, 좀 모르겠는데요.
뭐야?
뭐야, 뭐야.
응?
오손에게 올라갈 다른 길을 찾아야겠어요.
뭐 어떡하라고.
뭐 떨어진 거예요 이거 방금? 컨테이너 같은 거?
예.
네, 떨어진 거예요. 아니, 부서진 거야.
어떻게 가냐? 뭐야?
이제 다른 길을 찾아야 하는데 그 길이 이쪽이에요.
조심해. 몰락자들은 약탈자 치고 최상급이니까.
누가 연 거야 아니면 열린 거야?
그 더러운
연 거예요, 제가.
제가 연 거
아,
발톱으로 건질 게 있다면 쉽게 내놓진 않을
같아요.
아, 다큐님이 열었네.
거야.
건드려갖고 열린 거 같음. 그냥 뭔가 상호작용 뜨길래 눌렀더니 열렸음.
옵니다.
핫!
내가 뭐 초반은 타이탄이고 뭐 헌터고 뭐고 없다. 그냥 죽이면 된다.
그러니까.
초반은 똑같아요, 똑같아 그냥.
진영 그딴 거 없다. 할 거 없어. 스킬도 없어서.
개인 특성 같은 거 나와야 그때부터 조금 그럴 거야.
그럼.
딱히 뭐 그런 게 없네.
다 똑같아 지금은.
특성이 없어 아직 우리. 아직 어린 유학이라서 똑같아.
뭔가 빨라진 건지 안 빨라진 건지 알 수가 없네.
어디로? 여기야 부활 제한이에요.
네. 오, 그래도 이제 잘 따라오시네.
와, 뭐야, 어떻게 들어가지 이거?
그 따라온다는 표현, 자기가 앞서간다는 느낌.
이건가?
잘 가시네.
예, 머장이라고 아주 그냥
아, 그리고 여기는 좀 빡셉니다. 알아서 잘 살아남으세요.
죽을 것 같아요. 살았네.
그죠?
아, 아니, 그러니까 낙산 줄 알았어.
예?
순간.
어디 계신데요?
어디야? 아니, 아래인데 어떻게 올라가지?
아래? 아래 내려가는 거 맞긴 맞아요.
잠깐만. 아래 탱크들 좀.
기다려, 기다려. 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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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
오케이.
갈게.
힐, 나 힐.
힐 아직 안 돼. 힐 아직 안 돼.
아, 미친 거!
버텨! 버텨!
아, 오케이. 버텼다.
힐 10초 남았어, 10초.
가요?
잠깐. 아, 자동으로 찼어요. 오케이. 자, 파밍.
오케이, go go.
전투. 아, 노잼이야. 할 거 없어.
오, 진짜 아파.
뭐 하는 거야 이제?
뭐야.
계속 가는 거야?
타이탄 어디 갔어? 아, 내려갔구나.
가고 있어요? 아, 너무 어두워서 뭐 안 보여. <laughs> 저 뭐야? 깊숙이 있네.
지금은 어두울 거예요.
너무 어둡네 여기. Flashlight 없나요 이 게임?
있지 않을까요?
지금 터질 텐데?
아, 그러네.
아,
이거 말고
트랩.
몰락자들이 광산에서 도망치는 모습이 보이는군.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자네들이 정말
뭐라 표현해야
덕분에 전방 여기
벌집을 쑤셔놓은
되나 이거를?
문 안쪽 트랩 제거 좀.
모양이야.
아, 참.
돌진, 돌진.
그냥 멀리서
돌진.
되네? 오케이.
그냥 쏘면 되는 거 아니?
<gasps>
이런 것?
안 되나?
아.
됐다.
터지는 거 아니라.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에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이고.
그의 희생은 아주 좋아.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아주 좋은데요, 희생?
오케이.
이게 팀워크이지.
좋아요, 좋아. 이게 워록이지.
이게
아, 씨. 이게 어록이지.
워록이지.
씨.
아, 왜냐면은 타이탄이나 헌터가 죽으면은 이 전력에 조금 균형이 생기니까 워록이 죽은 게 이득이야.
눈물 나네.
아, 워록이 죽어야 돼. 이거는 어쩔 수 없어.
그럼.
눈물 나네 이거.
엘리베이터를 찾았어요.
솜씨가 좋군.
이거는 다크님이 잘하신 거야.
루이스만큼 괜찮은 것 같아.
잘하시네. 그래도 역시 FPS 해보셔가지고
걔 눈물 나네.
혹시 FPS 전문.
수준이 다르시다 우리랑.
엘리베이터가 작동하지 않아요.
이럴
그러니까.
동력이 끊긴 것 같아요.
때만 또, <laughs> 이럴 때만 또, 저 뒤에 온다.
그리고 몰락자를 화나게 했네요.
오케이.
자, 애들 죽이는 게 목표예요.
오케이. 다 잡아 죽어, 그냥. 다 잡아 죽여, 그냥.
우측 위, 우측 위 많다고.
얘네 움직임이 이상하네.
인간 아니에요.
그러니까, 움직임이 영.
아니 이거 뭐 가서 주먹으로 치는 게 빠르겠다.
그게 좀 빠르긴 해요, 확실히.
그러니까.
답답하네. 애들 존나 숨어.
초반은 확실히 그게 빨라요. 근데 후반 가면은 그거 하면 죽어요.
그럴 것 같아요. 아, 궁!
힐 해놨다고.
오, 이제 알아서 촉촉하시잖아.
아, 괜히 썼나, 궁?
괜찮은 것 같은데, 우리 어디로 가요, 이제?
아직 애들 다 안 죽인 거예요.
개맞네요. 뭐야, 보스!
아, 뭐,
카라크스!
네임드 있다, 네임드.
뭐야.
폭탄 써요?
나이스.
죽어!
아, 좋아요,
오케이.
저를 처치하니
워록.
얼어.
동력이 다시 들어왔어요.
이게 워록이지.
이게 워록이야.
잘했어. 언젠간 나도 증폭기를 받을 수 있겠.
뭐요? 방금 뭐요?
네? 아니,
<laughs> 뭐?
네?
기? 기?
기가 왜요?
혹시
왜요? 기가 왜요?
기가 왜요?
대충이세요?
이분 지역감정 조성하시네?
기가 왜?
이분. 오지 마세요, 그럴 거면.
아, 좀 그랬습니다, 방금은.
<laughs>
예? 말 조심해주세요.
무엇이 그런 거냐고요?
아니, 어디에 반응한 거야? 뭐 얘기를 해봐. 뭔데?
아닙니다, 아닙니다.
왜? 얘기를 해봐.
어이씨, 뭐야. 아니에요, 아니에요.
나 뭐라 그랬는데.
아,
이끼라고 했잖아요.
미끼요?
이끼?
아니야, 아니야. 넘어가, 넘어가.
이끼? 미끼?
이끼?
아, 넘어가라고요.
미끼 미끼에?
이끼 재밌지, 영화. 등작이지.
아, 넘어가.
인작이지.
어씨, 놀래라.
뭐야, 뭐야, 갈렸는데?
데드스페이스인 줄.
그니까.
아니, 얘네 뭐 죽이라는 거야? 그냥 가라는 거야?
그냥 가도 되고 죽여도 돼요. 연출이야, 내가 봤을 때.
아이템! 아, 아이템!
<laughs> 이따가 나중에 낙사하면서 먹어.
나중에 떨어지면서.
죽여! 오케이.
아이템.
아이템.
아니야, 먹을 수 있을 거예요.
아이템.
돌아가면서.
사라지는 거 아니야? 시간 지나면?
그럴 것 같은데?
그럴 것 같은 한데.
가자.
돌아갈 수도 없네. 안 되네.
호손, 저희는 광산을 나와서 당신 쪽으로 가고 있어요.
그러면 빨리 증폭기를 갖고 와. 통신 네트워크 연결을 끝내버리자고.
호손 약간 인성 좀 더러운데.
아, 왜 이렇게 빨라?
참, 도와줘서 고마워. 당신 나쁘지 않았어.
대남장 너무 빠른데?
겁먹던 수호자치고.
헌터니까요?
수라야가 저런 칭찬을 하는 건
개빠르네.
점프가 우리랑 달라가지고 쟤는 우리처럼 점프 2단 점프가 느리지 않아요.
처음 듣는 아주 특별한 경험을.
그 기동력 위주로 되어 있는 캐릭터라. 그러니까 내가 하라고 했잖아.
나중에 하면 쓰레기야. 초반 간캐 이런 거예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도적 같은 건가?
나중은 우리야.
후반은 역시 워록가 그거지.
몰라요? 저?
해냈군.
아니,
루이스한테 내기돈을 받아야겠어.
타이탄!
좋아.
다 있다, 다 있다.
제대로 동작하네.
아니,
타이탄이 뭐지?
설명서를 제대로 본 게 맞다면
슬프네. 우리 자발라 타이탄.
통신 신호가 수신되고 있어.
타이탄?
수호자들이여, 도시를 잃었다.
나온다.
아직 빛이 남아있다면
나다.
머머리요.
타이탄에서 집결하자.
똑같이 생겼네, 나랑.
용기를 잃지 마라. 수호자들이여, 도시를
자발라님이 살아있군요.
내 선조야, 선조.
아직.
지금 당장 출발하면 아마도 타이탄은 안 돼.
탈모는 그럼 DNA네. <laughs>
아, 이거 반삭이에요.
피난민들이 쏟아져 들어오는데
저 머리 카락 있긴
아,
우린 붉은 군단과
있어요.
반성입니까?
몰락자 사이에 껴서.
반삭이에요. 1mm로.
우린 힘을 되찾았어요.
탈모 김이 보이니까 그냥 빡빡 민 거
이제 도시를 탈환하려면
그 도시는
아니에요?
무슨 소리예요.
끝났어.
거의 그러던데.
어선 꼭 돌아올게요.
그 발언.
알았습니다.
다른 이들과 함께요.
알았습니다.
뭐 미끼 이끼거리더니 그 발언.
돌아올 곳은 알고 있지?
알았습니다.
약간 주술사 느낌 나는데, 복장이.
매들고 다니는 거 봐서 약간 그거야.
헌터 아닌가?
그거야.
사냥꾼?
아니 그거야.
스나이퍼?
아니
어떤 거?
뭐.
매들고 다니는.
무엇, 뭐, 어떤 거 말해.
아 몰라. 조련사 뭐 이런 거겠지 뭐. 몰라. 뭐 그런 거야.
테이머.
양꾼이네.
그냥 죽이면 시간을 많이 절약할 수 있을 거다.
아 뭐 그런 거. 어. 얘는 누구예요?
대변자라 자칭하는 자치고는 말수가 너무 적구나.
얘가 대변자 잡혀있는 애.
방금 더빙 보고 그냥 따라 읽은 거 같은데.
최근 너희 수호자 중 하나가 다시 빛과 접촉했다.
아 나 오프닝에서 얘를 본 적이 없는데 갑자기 나와가지고.
넌 여행자에 영향을 줄 수 없다.
아마 데스티니 1에서 얘가 나왔을 거예요.
하지만 이건
아 혐이네 좀.
설명을 해보아라, 대변자여.
얘네 별로 마음에 안 들어.
빛은 모든 곳에 존재한다. 모든 것 안에도 막을 수도 있고 가두려 해볼 수도 있겠지.
자세.
아, 사실 저거 허리 개 아프겠다.
와, 허리 개 아파 보인다.
하지만 빛은 늘 길을 찾아낸다.
허리 개 아프겠다.
배때기 한 대 때려야 되는데.
그리고 여행자는 자신을
그러니까 이렇게 대빵 팍!
그냥 백방치기 딱 좋은 자세인데.
보호할 것이다.
여행자를 난 아주
딱 쏙 들어가는 거 아니야.
<laughs> 바로 허리 딱 새우처럼 휘는 거지.
오랫동안 연구해왔다. 여행자가 접촉한 세계와
그러니까.
그리고 저 위에 벽에
그러다 잡히는 거 아님?
사람을 관장하는 힘까지.
딱 붙어.
어? 나 지금 생각했는데 이 친구 갈리오 느낌 나는데?
우린 그리 다르지 않아. 너희 여행자와 나는.
갈리오라뇨.
아, 뒤에 날개 보세요, 날개.
어류
여행자와 넌 비슷한 점이 없다.
그 살찐 다이어트 실패한 알라라크.
절대로. 너에겐 힘이 있다고
아,
뭐요?
생각하겠지. 지배하는 힘이.
타노스 형 있잖아.
안 돼.
난 너와
타노스야?
알라라크는 좀 그래.
같은 자들을 안다. 너는 시작이 미천했으니 그 끝도 미천하리라.
알라라크는 머리가 죽순이야.
여행자가 정말 자유의지로 임무를 선택했다면
어? 설마 진짜 때리나?
<laughs> 손 한번 싹 하면 목뼈 나가겠다.
내가 여행자의 안으로 침투해 들어가 빛을
<laughs> 그러니까 아니 손이 저렇게 커?
개크네.
뜯어내고 이 행성계를
클래스가 다르네 그냥.
그러네.
잿더미로 만들지 않을 수가 없다.
아작나겠는데? 아자작.
여행자가 선택한 이들만 빛 속에서 부활한다.
걔 비루해 얘.
나중에 우리가 쟤 구해주나?
그래,
계약하게 생겼어.
보여주러 가겠죠.
그건 알고 있다. 그래서 내가 네 행성을 차지했고 네가 아직 살아있는 것이다.
근데 그러려면은 가오리를 잡아야 되잖아.
그러네.
나 얘 이길 자신 없는데요?
얘가 아마 레이드일걸요?
여행자는 나를 선택하리라, 대변자여.
대변자.
당장 그 방법을 말하라.
약간 마스크 쓰고 있는 거 보니까 왜 이렇게 그거 생각나지? 그 다스베이더.
배트맨 걔요?
아니, 다스베이더.
아, 다스베이더?
어.
I'm your father.
그 세대 차이라서 잘 몰라요 저희는 다스베이더. TV로만 봐가지고.
근데 나도 잘 보진 않아.
저도 TV로밖에 안 봤어요.
비디오로 보시지.
빰빰빰빰 빠밤 이거밖에 못 봤어요.
극장 가서 보셨나?
뭐 비디오 테이프 이런 걸로 많이 보셨을 거예요 닥프님은.
맞아.
아니 OCN에서 봤다고요.
아, 그 비디오 청소용 테이프 이런 걸로 한번 갈아주고.
아, 정말.
청소형 탱크.
언제적 얘기야.
개오랜만에 듣네.
그 비디오는 시작할 때 막 그 아톰 나오고 그거 그 있다 아니야? 아니야?
어? 아니 모르는데 난 그거
아니야.
그 추억의 오프닝 영상 몰라요?
진짜?
모르겠는데?
비디오에 나오는?
그거 진짜 뭐야?
몰라 그거?
모르겠는데?
기억은 제대로 안 나는데 아톰 나오고 막 있는데 추억인데 그걸 몰라?
어?